오늘은 이천십 신인 드래프트부터 이천십사 신인 드래프트까지 에스케이가 지명한 선수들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이천십 드래프트입니다. 에스케이는 일 라운드에서 진흥고와 동의대를 나온 문광은을 지명했습니다. 문광은은 동의대 시절 이천구 년 회장기 하계리그 우승을 이끌었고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때 윤지웅과 원투펀치를 이뤄 활약했는데 윤지웅이 이천십일 드래프트에서 넥센의 일 라운드 지명을 받으며 동의대는 이 년 연속 일 라운더를 배출했습니다. 문광은은 이천십 년 시즌부터 바로 일 군에서 활약했고 선발로 두 차례 나와 무너진 것을 제외하면 불펜 등판했을 때 크게 실점하는 일은 없었습니다. 그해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도 이름을 올렸고 데뷔 첫해 우승 반지를 끼게 됐습니다. 그런데 이천십일 년 일 군에 네 경기밖에 출장하지 못했고 시즌이 끝나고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은 후 이천십이 년 시즌 중 사회복무요원으로 입대했습니다. 전역 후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매년 일 군의 얼굴을 비췄지만 뚜렷하게 뭔가를 보여준 시즌은 없습니다. 이후 이천십팔 년 강승호와의 맞교환 트레이드를 통해 엘지로 이적했고 이천십사 년부터 올 시즌까지 규정 이닝을 채운 투수 중 평균 자책점 삼 위, 구 이닝당 피홈런 삼 위, 피안타율 삼 위, 그리고 피오피에스는 영 점 구일삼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라운드 이후 지명한 선수들 중에서는 이 라운드의 박종훈이 이천십오 년부터 에스케이 선발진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일 년 케이비에스의 다큐 삼 일 프로그램에서 에스케이 이 군을 촬영했었는데 당시 박종훈의 엔딩 인터뷰에서 언제 핵잠수함이 될 것 같아요? 라는 질문에 이제 스위치만 누르면 돼요 라고 대답했는데 선발 투수로 성장한 박종훈의 현재 모습을 보면 정말 감동적인 장면입니다. 오 라운드의 최윤석은 좋은 수비로 이천십삼 년까지 자주 출장했지만 타격이 정말 안 돼서 이 차 드래프트에서 한화로 이적한 후 이천십구 시즌 후 방출당했습니다. 다음은 이천십일 신인 드래프트입니다. 에스케이는 일 라운드에서 경남고의 서진용을 지명했습니다. 서진용은 원래 내야수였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당시 경남고 이종훈 감독이 강한 어깨를 보고 투수로 전향시켰습니다. 고등학교 시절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직구로 이천십 년 화랑대기와 봉황대기에서 다섯 경기 십팔 이닝 이알에이 일 점 공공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했지만 사실 당시에는 서진용은 투수로서 경력이 너무 짧아서 무명이나 다름없는 선수였기 때문에 일 라운드는 물론이고 지명 자체가 불투명한 상황이었습니다. 서진용 본인도 지명이 안 될 줄 알고 신인 드래프트에 참석하지도 않았고 그때 제물포고의 좌완 이현호가 유창식과 더불어 고교 좌완 top class 선수로 평가받아 당연히 이현호를 지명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예상을 깨고 일 라운드에서 서진용의 이름이 불렸습니다. 에스케이 스카우트진은 성장 가능성이 높고 투수로 전향한 지 얼마 안 돼 어깨가 싱싱하다는 점을 감안해서 뽑았다고 밝혔고 그 후 서진용은 어싱싱으로 불리게 됐습니다. 그리고 입단과 동시에 무릎 수술을 받은 후 육성 선수로 전환됐는데 그때 에스케이 스카우트진에 대한 비난은 상상만으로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. 다행히 이천십이 년에 다시 정식 선수로 등록되었고 이 군에서 서진용의 패스트볼을 본 박치왕 상무감독이 직접 입대를 권유해서 상무야구단에 들어가 군 문제를 해결했습니다. 전역 후 최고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직구를 던지며 불펜 등판했는데 구위는 좋았지만 제구력이 애매해서 볼카운트가 몰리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구 년 투구폼을 간결하게 수정하면서 구속이 조금 줄었지만 제구가 상당히 좋아졌고 육십팔 이닝 삼 승 일 패 사 세이브 삼십삼 홀드 이알에이 이 점 삼팔을 기록하며 팀의 필승조로 활약했습니다.
올 시즌은 조금 부진하고 있지만 지명 당시 도대체 왜 안 뽑았냐고 하던 이현호의 기록을 보면 일 라운드에서 서진용을 지명한 것이 현재 기준에서는 신의 한 수가 된 것 같습니다. 일 라운드 이후 지명한 선수들 중에서는 삼 라운드의 정진기가 미완성 오툴 플레이어의 잠재력으로 기회를 계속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. 사 라운드의 임정호는 이천십일 시즌 종료 후 조인성의 보상 선수로 지명되어 엘지로 이적했고 이천십육 년 이십팔 세이브를 올리는 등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. 육 라운드의 박계현은 이천십사 시즌 최정의 부상으로 찾아온 기회를 잡으며 이천십오 시즌 주전 이 루수로 출장했지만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하던 이천십구 년 전역을 앞두고 방출 통보를 받았습니다. 다음은 이천십이 신인 드래프트입니다. 에스케이는 일 라운드에서 배명고와 고려대를 나온 문승원을 지명했습니다. 문승원은 고등학교 시절 타자였지만 삼 학년 때 투수로 전향했고 고려대 진학 후 드래프트를 앞둔 시점에서 많은 주목을 받는 선수는 아니었는데 대학 하계리그에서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직구를 뿌리며 두 경기 연속 완봉승을 거둬 드래프트 즈음에는 최대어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. 이천십이 십삼 년에는 일 군 불펜에서 가끔 얼굴을 비추는 정도였고 상무야구단에서 군 문제를 해결하고 이천십육 년부터는 주로 오 선발로 등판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기록을 살펴보면 매년 꾸준하게 발전했습니다. 단순히 평균 자책점만 봐도 거의 삼 점이 줄었고 구 이닝당 볼넷은 절반이 넘게 줄었고 피오피에스는 영 점 이육이 줄어들었습니다. 작년까지는 에스케이 선발진이 너무 좋아서 리그 최고의 오 선발로 활약했지만 올해는 그 선발진이 거짓말처럼 사라지며 실질적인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일 라운드 이후 지명한 선수들 중에서는 이 라운드의 김민식이 이재원의 백업 포수로 출장하다가 이천십칠 년 기아와의 사 대 사 트레이드를 통해 기아로 이적했습니다. 기아에서 한동안 주전으로 마스크를 썼는데 다시 백업으로 밀려났고 올 시즌 칠월부터는 주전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삼 라운드의 박승욱은 내야 유망주로 종종 유격수로 나왔었는데 이천십구 시즌 트레이드를 통해 케이티로 이적한 후 올 시즌에는 이루수 백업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오 라운드의 최정민은 김민식과 함께 트레이드로 기아에 갔고 올 시즌 보통 대주자로 출장하고 있습니다. 팔 라운드의 최양은 최정의 동생으로 어느 정도 타격 툴이 있다고 인정받아 완전한 주전은 아니지만 선발로 자주 출장하는데 얼마 전 구월 십오일 어깨 부상으로 수술을 받으며 시즌 아웃됐습니다. 그리고 구 라운드에서 이천십팔 년 사십일 홈런을 친 한동민을 뽑으며 에스케이의 이천십이 드래프트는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. 다음은 이천십삼 신인 드래프트입니다. 에스케이는 일 라운드에서 부산고의 이경재를 지명했습니다. 이경재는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포수였는데 이 학년 때 투수로 전향해서 이천십이 년 주말리그에서 열두 경기에 출장해 삼 승 일 패 이알에이 일 점 이칠을 기록했습니다. 최고 구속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직구를 던졌고 이천십일 드래프트의 서진용처럼 야수 출신이라 어깨가 싱싱하다는 평가로 일 라운드에 지명됐습니다. 서진용 때와 다르게 이천십삼 신인 드래프트 자체가 이천이 년 월드컵 세대라서 굵직한 유망주들이 없었기 때문에 이경재의 앞순위 지명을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다고 해도 확실히 모험적인 선택이었는데 입단 첫해 퓨처스리그에서 다섯 경기 칠 점 일 이닝 일 패 이알에이 팔 점 오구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에스케이 이 군 투타 모두에서 기록을 찾을 수 없었고 사회복무요원으로 군제대 후 이천십육 년 마무리 캠프에 합류한 것으로 보입니다.
그리고 이천십칠 년 시월 일 군 무대를 한 번도 밟지 못하고 방출당했습니다. 일 라운드 이후 지명한 선수들 중에서는 삼 라운드의 김정빈이 올해 기준으로 에스케이에 혼자 남았습니다. 시즌 초반 불펜에서 평균 자책점 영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지금은 평균 자책점이 사 점 구삼으로 다소 높아졌지만 그래도 에스케이 이천십삼 드래프트의 유일한 생존자입니다. 사 라운드의 최민재는 작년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 롯데로 이적했고 롯데 이 군에서 꾸준히 출장 중입니다. 십 라운드의 김정훈은 이천십사 년 재활군에서 시즌을 보내다가 팀을 나왔는데 이후 투수로 전향해 일본 사회인 야구와 독립리그에서 뛰다가 이천십칠 년 말에 두산과 계약하며 다시 케이비오로 복귀했습니다. 현재는 키움에서 뛰고 있고 올 시즌 칠월에 네 경기 등판 후 이 군으로 내려갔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천십사 신인 드래프트입니다. 에스케이는 일 차 지명으로 동산고의 이건욱을 뽑았습니다. 고등학교 시절부터 초고교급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이 학년 때는 세계 청소년 야구선수권 대표팀에 선발되어 호투했습니다. 특히 오 위 결정전에서 일본의 오타니 쇼헤이와 선발 맞대결을 펼쳤는데 팔 이닝 삼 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했고 오타니는 칠 이닝 이 피안타 이 실점을 기록하며 차세대 일본 킬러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많은 기대 속에 에스케이에 입단했는데 바로 부상이 발견되어 이천십육 년이 돼서야 일 군 데뷔전을 가졌습니다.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 넥센을 상대로 등판해 영 점 이 이닝 이 피안타 이 실점 일 폭투를 기록했고 그 다음 등판 기회는 이천십칠 년에 찾아왔습니다. 두 경기에 나와 일 점 일 이닝 사 피안타 삼 볼넷 오 실점을 기록해 일주일 만에 이 군으로 내려갔고 사회복무요원으로 군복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올 시즌 일월 소집 해제 후 몸을 열심히 만들었는지 바로 스프링 캠프에 합류했고 오월부터 지금까지 주로 선발로 등판하고 있습니다. 스물두 경기 백사 이닝 육 승 팔 패 이알에이 오 점 일구로 첫 풀타임 시즌임을 감안하면 시즌을 완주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선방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차 지명에서 뽑은 선수들 중에서는 이 라운드의 유서준이 올 시즌 대주자로 종종 출장하고 삼 라운드의 박민호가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불펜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. 오 라운드의 정영일은 엘에이 에인절스에서 메이저리그 도전 후 이천십삼 드래프트에 참가해 지명을 받았는데 작년에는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올해에는 조금 부진하고 있습니다. 육 라운드 서동민은 올해 첫 일 군 등판을 했고 칠 라운드의 이승진은 올 시즌 오월 이십구일 이 대이 트레이드를 통해 두산으로 이적한 후 꾸준하게 등판 기회를 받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몽키스패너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